문재인 사람입니까? 박원순 사람입니까?
누구 사람이에요?
<laughs>
자, 한 명 고르세요. 하나, 둘, 셋.
저는 문재인 사람이죠.
에이.
어.
네, 이동형TV 총선기획 박진남매의
다시는 만나지 말자.
십이 회 시작합니다.
시작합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출연자가 아우 대단하신 분들 두 분을 모셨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뭐 대통령의 호위무사로 불리는 서울 강서을의 진성준 후보님 나오, 나와주셨고요.
네. 네.
네, 서울시 강서을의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후보입니다. 네 박자 일꾼입니다. 당정청 국회에서 어, 경륜을 쌓고 어, 실력을 인정받은 네 박자 일꾼 진성준입니다.
아유, 좋습니다.
네, 네 박자 일구나.
아, 이렇게 쏙 뭔가 쏙 들어오게 뭔가.
쿵짝, 쿵짝, 쿵짜자, 쿵짝.
진 후보님은 사 년 전에 또 한번 해서 이 지역에서 졌고 그 이후로 굉장히 밭을 많이 갈았잖아요.
네.
사 년 전도 솔직히 게리맨더링 때문에 좀 아깝게 진 거고,
재수 없게.
아니, <laughs> 게리맨더링 해도 뭐 이길 사람은 이기는 거죠. <laughs> 제가 부족해서 <laughs> 졌는데 제가 정말 이번에 재수생인데 말씀 들을 때 저는 굉장히 불안해져.
사 년 전에는 제가 아까 뭐 지역구 조정돼서 좀 불리해서 어떻게 해요? 그러게 뭐 어쩔 수 있나요? 뭐 이랬었는데 오늘은 막 여유가 넘쳐서 <laughs> 보니까는 아 굉장히 본인도 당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스스로 알고 계신 것 같아요.
네. 오늘 느낌 같은 거 오나요?
네, 좀 뭔가 느끼시나 봐요.
느낌이?
연기, 연기.
아, 이천십이 년 십구 대 때 비례로 십팔 번 받았어요.
<laughs>
교된,
어.
네, 십팔 번.
교된 거죠?
그때
이때 몇 번 거?
아유, 많이 됐네요.
이십일 번까지 됐습니다.
많이 됐네요.
어, 어, 그래도 조금, 조금 떨리셨겠다.
에, 아, 당선 안정권에 배치됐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야, 지금 십팔 번이면 위험한데.
그 당시에 당에서 개념을 당선 안정권이면 이십 번 이내고 적어도 이십오 번까지를 당선 가능권으로까지도 봤어요.
네. 아, 그만큼 본 거예요?
어.
네, 그때는 잘 될 거다라고 봤어요.
네. 그 얘기를 또.
당직자들을 한 명씩 배분시킨다. 그래, 그, 그걸로 들어가신 거죠.
그렇죠.
그렇죠.
예.
저희 당의 당규에, 공천 당규에 지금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.
음. 할당, 할당. 음, 음.
난 필요하다고 봐요.
음.
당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.
예, 예, 예.
음.
사무처 당직자.
문재인의 호위무사.
호위무사다.
아.
예.
그때 많이 힘들었죠. 그 싸울 때.
어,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당의 중진들이 또 간판들이 당 대표를 흔들어대는데 이유가 없었어요.
음.
문재인으로 안 되니까 바꿔야 된다는 거였어요.
예.
뭐 잘못이 있는 게 아니야.
예.
그냥 문재인 자체가 싫은 거야.
그러니까 이유가 없어요. 네.
음.
그런데 그걸 어떻게 두고 봅니까?
음.
더구나 당직을 맡고 있은 당시에 전략기획위원장을 하고
음.
예, 예.
있었는데 전략기획하는 사람이 당 대표를 엄호하지 않으면 누가 엄호하겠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어, 부당하게 흔들지 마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, 그러면 막 나가라 또는 막 징계.
음.
근데 지금 강서는 마곡 들어서면서 상당히 발전하지 않았습니까?
아니요, 꼭 그런 것은 아니고 이제 마곡이 들어옴으로 해서 이제 또 모습을 조금 드러내고는 있는데, 그래서 이제 큰 전기가 마련된 건 사실입니다.
어.
아, 하지만 어, 마곡도 아직 문제들을 안고 있어요. 거기에 들어오기로 약속한 기업들, 연구소들이 어, 기업들의 사정들이 어렵고 그러니까 다 아직 안 들어오고 있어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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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물을 짓고 뭐 이렇게 연구소에 이, 그러니까 이전해서 들어와야 되고 그러는데 아직 착공조차도 안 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. 음.
음.
음.
또 그러다 보니까 어, 거기에 기대를 하고 들어왔던 많은 상가 건물들이 있는데 이 건물들이 전부 공실로 어, 지금 있어요.
어.
그래서 거기에 상가를 분양받았거나 또 임대해서 무슨 사업을 하려고 하는 분들은 다 지금 손님은 하나도 없는데
네.
음.
임대료나 이자만 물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
음.
음.
어, 이 문제를 빨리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
어.
음.
이제 저는 이제 그러자면 김포공항을 좀 활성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김포공항.
음. 음.
어, 김포공항은 우리나라의 국제공항이었는데
네.
네.
인천공항을 아시아의 허브공항으로 조성하겠다고 하면서 국제노선을 다 끊고 인천으로 다 옮겼어요.
네. 거의 다 옮겼죠.
음.
예.
그래서 이제 지금은 예,
이제 뭐 근처 가는 것만 있죠?
음.
가까운 거리, 뭐 중국,
네.
일본 같은데.
일본, 대만 내 다섯 개 도시만 이렇게 다니는데
예. 음.
네.
음.
이거를 다시 좀 국제공항으로 만들어내서 국제노선을 증설을 해내면 이제 외국의
네.
음.
손님들도 서울에 많이 오기 때문에 인천공항만큼의 경쟁력을 가질 수
그렇죠. 예.
음.
있거든요.
음흠.
예예.
어, 그것이 마곡과 연계 효과를 낼 수 있도록,
네.
음.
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 일을 힘 모아서 해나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.
음.
강서을에서는 진성준이 책임지고 해나가겠습니다.
아.
네. 시청자분들이 또 똑같이 올려주셨어요.
아, 왜? 준이 하고 싶은 거 조금만 해.
준이. 네.
다
<laughs> 네,
조,
하지는 말고.
조금만.
조금만 해?
응.
<laughs>
<laughs>
말하지 말아요.